안녕하세요 여러분, 오랜만입니다. 어떻게 그동안 다들 잘 지내셨나요? 저는 그 이제 마지막 울릉도 영상을 기점으로 거의 한 두 달 동안 영상을 안 올리다가 이렇게 영상을 또 올리게 됐는데, 그 두 달 동안 제가 진짜 많은 일들이 있어가지고 영상 이렇게 또 늦게 촬영을 하게 됐습니다. 되게 생각보다 많은 분들이 이제 왜 요즘에 영상 안 올리고 있냐라고 물어봐 주셔가지고, 예, 약간 한편에 올해 되게 영-, 유튜브 영상을 열심히 하겠다라는 저의 그 다짐이 빨리 무너진 것 같아서, 네, 다시 또 이제 마음을 다다듬고, 네, 앞으로 또 영상을 또 열심히 찍어보려고 합니다. 네, 그렇게 이제 이야기해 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앞으로 영상 또 열심히 찍어보도록 할게요. 근데 이제 영상을 이렇게 또 시작하는데 앞서서 제가 왜 그 두 달 동안 영상을 안 찍었냐, 안 찍고 뭐 했냐 라는 게 또 궁금하실 수 있잖아요. 그래서 오늘은 그 영상에 대해서 잠깐 이야기를 하는 그런 영상을 한번 또 찍어보려고 합니다. 이게 정말 그 두 달 동안 어떻게 보면 유튜브를 좀 쉬면서 되게 많은 생각을 또 하고 온 것 같아요. 다시 한번 뭔가 네, 저에 대한 생각도 많이 해보고. 그래서 사실 제가 그 울릉도를 다녀오고 이번에 바로 파리 패션위크를 한번 다녀오게 됐어요. 시차, 시차 적응 실패.
여긴 어딘가요?
아, 여기는 파리에 왔습니다, 여러분. 지금 제가 한 이십일 년도에 앨범을 보니까 이십일 년도에 파리를 오고 사 년 만에 이번에 파리를 처음 왔는데, 아마 그때 기점으로 구독자가 되게 많이 늘었거든요. 이제 코로나 시기 막바지에 이제 파리를 왔었어가지고. 근데 이번에 또 파리를 또 왔습니다. 근데 너무 졸려요 지금. 시차 적응이 안 된 것 같아가지고. 그리고 여기 오는데 거의 또 열세 시간 넘게 오다 보니까 어제 밤을 잠을 또 안 자고 왔거든요. 그래가지고 오늘부터 이제 파리 일 일차 시작인데 재밌게 잘 다녀볼게요.
그림 같네요.
좋다. 여름에 파리는 진짜 또 처음인지라.
아, 여기 무슨 광장인데 이거 시끄럽다.
제가 그동안 모델 일을 하면서 되게 꿈꿔왔던 거 중에 하나가 파리 패션위크를 한번 그냥 가보는 게 하나의 꿈 중에 하나였어요. 근데 이게 사실 패션위크라고 해서 이 패션쇼 런웨이 모델이 되는 거는 저한테는 정말 이제 제가 저를 객관적으로 봤을 때 불가능하다라는 거를 생-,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냥 가서 구경이라도 하고 많은 사람들 만나고 이러는 게 진짜 어렸을 때부터 꼭 한번 해보고 싶었던 것 중에 하나거든요. 그래서 이번에 파리 패션위크를 갔을 때 정말 저 혼자의 그런 나름 큰 마음을 먹고 떠났던 그런 여행의 시작이었습니다. 현장에 있는 것만으로도 되게 좀 신기하고 너무 즐거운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.
멋진 사람들을 많이 만나고 그들을 보면서 뭔가 제 자신이 막 느꼈던 그 감정들이 가슴 뛰는 뭔가 그런 순간들이었어요. 저한테는 뭔가 세상을 좀 더 넓게 바라보는 그런 시선의 눈이 생겼던 것 같아서 너무 소중한 저한테 그런 경험이었습니다. 처음에는 이 모든 순간을 뭔가 기록을 하고 싶었어요. 뭔가 카메라 들고 뭔가 그렇게 모든 멋있는 장면과 이쁜 장면들을 담고 싶었는데, 제가 카메라를 들고 다니는 게 되게 좀 크다 보니까 너무 이 번거로운 거예요. 뭔가 가방은 또 작고 옷은 또 너무 더운, 또 파리의 여름은 또 밤 열 시에 해가 질 정도로 해가 길다 보니까 낮에 또 너무 덥고 옷차림은 또 가벼운데 카메라는 크고 또 가방은 또 작고 이제 휴대폰도 있고 뭐 짐도 많고, 아 그러다 보니까 이게 순간을 온전히 느끼기에는 아 안 되겠다 라는 생각이 딱 들자마자 바로 이제 카메라를 네 내려놓고 이번에 파리 여행은 정말 카메라 없이 그냥 오로지 이 아이폰 하나만 들고 이제 이번에 다녀왔던 그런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여행을 통해서 정말 많은 사람들과 이야기도 많이 하고 다양한 경험을 하면서 정말 저에 대한 생각, 이게 제가 어떤 사, 어떤 걸 좋아하고 이런 거에 대해서 좀 더 뚜렷해지고 뭔가 긍정적인 사고를 할 수 있게 된 이런 뭔가 힘을 얻었던 것 같아요. 사실 이번에 파리 여행을 가기 전에 제가 뭔가 개인적으로 멘, 뭔가 멘탈이 좀 되게 복잡한 상황이어서 뭔가 이 카메라 찍는 것 자체가 좀 되게 불편한 느낌이었거든요. 그래서 뭔가 이 불편한 마음을 담고 있다 보니까 뭔가 이게 또 일적으로도 카메라를 계속 또 찍어야 된다는 압박감과 그 한편에 뭔가 불편한 느낌이 계속 들어가지고 이 카메라를 드는 게 너무 네 그랬어요. 그래가지고 이번엔 정말 비용을 큰 비용을 주면서 파리에 가서 경험을 하고 온 건데 이 부분까지 그냥 네 과감하게 내려놓고 이번에 파리 여행을 잘 재밌게 즐기다 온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뭔가 이번 파리 여행만큼은 정말 저한테 있어서는 큰 울림이 있었던 여행인 것 같아서 어, 다시 돌아가도 이제 똑같은 행동을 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잘 다녀온 여행인 것 같았어요. 파리 여행이 끝나고 이제 제 친구들이랑 또 같이 이제 미국 여행까지 한 번에 또 가게 됐어요. 이번에 엘에이를 또 가게 됐는데 제가 또 살면서 엘에이는 또 처음 가봤고 이전에는 뉴욕 여행을 가봤는데 뉴욕이랑 또 엘에이랑 완전 느낌이 다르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그 엘에이의 느낌, 뭔가 그런 여유 있는 느낌은 너무 좋은데 아, 그 말로 못하는 그 고물가와 이 장소마다의 거리가 너무 멀다 보니까 네, 이 장단점이 확고해서 저는 뭐 어쨌든 친구들이랑 갔던 여행이다 보니까 너무 좋은 경험도 많이 했고.
가서 운동도 많이 했고, 또 근데 이제 <laughs> 친구들이랑 술도 많이 마시고 클럽도 많이 갔었는데, 클럽에서 또 이제 구독자분들께서 알아봐 주시고 인사를 해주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뭔가 아 그때도 뭔가 카메라 같은 걸 좀 더 열심히 했을 거라는 생각을 했지만, 네, 애초에 큰 마음을 먹고 이제 이번에만큼은 저에 대한 힐링 여행을 갖자, 갖고 오자 라는 뭔가 다짐이 있었기 때문에 정말 아쉽지 않은 알찬 이번에 여행이었던 것 같습니다. 네, 이제 그렇게 이제 파리를 갔다가 미국까지 다녀와서 결국에 진짜 이렇게 한 달 동안 외국에서 지내다가 한국으로 돌아온 것 같아요. 그 뒤로는 이제 저도 서울에서 좀 할 일이 있어가지고 뭐 촬영일 있으면 또 촬영도 다녀오고 그러면서 이제 운동 꾸준히 열심히 하고 그렇게 지냈던, 네, 상태였습니다. 또 시월 달에, 구월 달인가? 그 뉴발란스 텐 케이 그 마라톤에 나가기도 했는데, 진짜 이번에는 저의 이 젊을 때 최고의 몸 컨디션으로 이 피비를 한번 세워보자 라는 목표로 요즘 밤마다 이렇게 러닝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아, 그리고 아, 맘 같았으면 올해 이제 또 풀코스도 한번 나가고 싶었는데, 이게 풀코스가 초반에 이제 티켓팅을 거의 다 실패해가지고 나가고 싶어도 나가지 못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또 어떻게 운이 좋다면은 기회가 생겨서 나갈 수 있으면 또 나가고 싶은데 나는 그런 상태입니다. 네, 러닝뿐만 아니라 또 다양하게 운동 열심히 하면서 앞으로 또 건강하게 지내보도록 할 예정입니다. 아, 그리고 또 이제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었던 이야기 중에 하나가, 네, 오래 기다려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, 다음에 또 영상 또 찍어보도록 할게요. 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